가넷길드 바이너리 이펙트 첫 번째 메인 매치는 파티 사냥입니다. 파티 사냥은 자신의 무기와 사냥터의 조건에 맞춰 플레이어끼리 정확한 파티 구성을 이루어야 하는 게임입니다. 조건에 맞는 파티가 결성되었다면 사냥의 성공, 모두가 해당 구역에 걸린 경험치를 얻게 됩니다. 조건에 맞지 않는 파티가 결성되었다면 사냥의 실패, 아무도 경험치를 얻을 수 없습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매 라운드가 시작되기 전 딜러룸에 들어와 무기 카드를 한 장씩 뽑습니다. 뽑은 카드는 한 라운드 동안 자신의 무기가 되며 다른 플레이어에겐 공개되지 않습니다. 카드는 검, 지팡이, 날개 각 3장씩의 무기 카드와 한 장의 마스터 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라운드가 시작되면 10분의 시간이 주어지며 사냥터별로 필요한 조건들이 공개됩니다. 사냥터는 최소 2개에서 4개까지의 구역이 열리며 파티 조건과 경험치는 매 라운드 구역별로 다양하게 제시됩니다. 10분의 시간이 종료되면 플레이어는 한 명씩 딜러룸으로 들어와 자신이 떠날 사냥터를 결정합니다. 이때 마스터 카드를 지닌 플레이어는 검, 지팡이, 날개 중 원하는 무기 하나를 정해야 합니다. 플레이어들의 선택이 끝나면 구역별로 사냥 결과가 공개됩니다. 이때 플레이어들의 이동 현황은 알 수 없으며 각 구역별로 성공 여부만 공개됩니다. 또한 2라운드 이상 연속으로 사냥에 실패한 플레이어는 100포인트의 경험치가 차감됩니다. 이 페널티는 사냥을 성공하기 전까지 지속되지만 경험치는 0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게임 시작 전 모든 플레이어에게는 푸른 구슬과 붉은 구슬 두 가지의 구슬이 하나씩 제공됩니다. 푸른 구슬은 사냥 성공 시에 경험치를 2배로 얻게 해주며 붉은 구슬은 사냥 실패로 인한 페널티를 한번 막아줍니다. 구슬은 양도가 불가능한 아이템으로 사냥터 이동 시에만 사용 가능하며 사용 즉시 소모됩니다. 게임은 총 6라운드로 진행되며 6라운드 종료 시점에서 플레이어들의 경험치 순위에 맞춰 가넷을 차등으로 지급해드립니다.